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양평 양서면에 위치한 토지 급매물입니다. 양서면 증동리 청계산의 아침에 위치한 토지로 국수역을 차량으로 10분 내에 가실 수 있습니다. 서울 송파 강남권을 3, 40분이면 가실 수 있어 서울로 출퇴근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거주를 하는 지역인데요. 총 180세대의 전원주택 단지로 깔끔한 단지 분위기와 이국적인 느낌이 좋은 양평 최대 규모의 전원단지입니다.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개발 초창기에 분양을 받아 입지도 좋고 시세보다 저렴한 급매물로 나왔는데요. 바로 표시가 된 위치의 토지가 급매물로 접수가 되었습니다. 도로지분을 포함한 총면적은 321평으로 넓은 평수의 토지로 전망이 좋은 단지 위쪽에 위치하고 있어 단지 내에서 좋은 입지입니다. 매매 금액은 평당 95만원으로 총금액 3억에 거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주변 토지의 분양 매물의 금액은 평당 120만원에서 125만원으로 주변 시세에 비해 저렴한 금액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정남향의 입지로 햇빛이 잘 들며 멋진 전망까지 갖추어져 있어 전원주택 입지로 손색이 없습니다. 보전관리지역으로 주택허가 이외의 근린생활시설로 허가를 받으실 수 있으며 근생으로 허가를 받을 시 1주택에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주변 토지의 경우 입지가 좋아 초기에 분양이 완료가 되었는데요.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 토지도 개발 초기에 분양을 받아 보유하시고 개인적인 사정상 다시 내놓게 되었습니다. 토지의 삼면이 도로를 끼고 있고 넓은 진입로가 있는 정문과 인접해 있어 단지 내에서 추천해드릴 만한 부지입니다. 토지의 모양도 정사각형에 가까워 보기가 좋습니다. 평수가 321평이라 총 금액이 약간 부담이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친한 지인분 또는 가족과 함께 매입하여 반으로 분할을 하여 이용을 하시면 1억대의 토지를 분양을 받으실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토지에서 바라보는 첩첩산중 산세 조망이 정말 멋지네요. 많은 분들이 전원주택 생활에 대한 로망이 있으시지만 여러 이유로 실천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데요. 청계산의 아침 전원주택 단지는 토지 매입부터 원하실 경우 무료 건축 설계 및 건축 시공도 원가에 제공하여 드립니다. 현재 토지의 경우 평당 95만원이면 정말 저렴하게 내놓은 매물이라 자신있게 추천해드릴 수가 있는데요. 양평에서 토지 알아보시는 분들은 답사 후에 고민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시면 자세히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